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 일 오후 열 시 삼십육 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얕은개입니다. 네, 내일 시장에서 볼 이슈들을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외인은 양매수, 기관도 양매수했는데 개인은 매도였던 시장이었습니다. 각각 사람마다 체감하는 게 어, 달랐겠지만 오늘 유독 개인적으로는 종목들이 좀 빠지는 느낌이 저는 좀 들었거든요. 이유가 뭐 여러 있겠었겠지만 이차전지에서 수급이 좀 들어왔고 또 반도체와 같이 올라왔는데 아마 그에 따른 증시 반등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개별적인 종목들이 좀 상승이 있었었고요. 다른 종목들은 유동성을 좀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구 일 오전 다섯 시 엔비디아 실적 발표 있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등등등 반도체 계열사들이죠. 이번 엔비디아 실적 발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 관세 폭탄 완화 이후에 어, 미국 증시가 랠리하고 있었지만 어, 현재 동력이 좀 떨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에 중국과 미국 관세 전쟁에서 중국 관련 매출의 시장에 굉장히 관심이 좀 많이 집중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엔비디아는 이제 중국에서 나오는 매출이 꽤나 높았었던 또 기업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이번에 흐름이 어떻게 될지 누리꾼들의 관심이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어, 중국은 아시겠지만 지난 회계연도에서 엔비디아 매출의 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어, 굉장히, 어, 큰 고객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실제로 많이 이제 매출이 줄었거든요. 그래서, 어, 엔비디아가 이제 앞으로 어떤 식의 흐름으로 갈지 좀 체크를 좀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어, 상법 개정의 움직임 관련주 한화, 코오롱, 에이치디, 현대, 지에스 등등등 이제 곧 얼마 남지 않은 선거를 앞두고 있는 상태죠. 어, 경제계에서는 상법 개정이 새로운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재명 후보와 이준석 후보는 상법 개정에 긍정적인 입장을 내비치는 인물들이고요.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상법보다는 죄송합니다. 자본시장법 개정을 통해서 세제 혜택을 강조하고 있는 중이죠. 어, 민주당이 발표한 정책 공약집에서는 공정경제 실현을 목표로 하고 기업 지배 구조를 개선하고 일반 주주권익 보호 방안을 위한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어쨌든 그 내용을 지금 이제 공유를 하는 이유는 실제로 이 상법 개정안으로 관련주들이, 어, 포괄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용을 공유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일 가능성도 높습니다. 어, 그래서 과거부터 사실은 좀 언급이 됐었던 이제 그런 내용들이었었는데 이제 좀 다시금 뭐 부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미 알래스카 LNG 설명 참석 고위 간부 참석 가능성, 원일 티앤아이, 한택, 동양철강, 넥스틸, 휴스틸. 정부와 한국가스공사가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일에 미국 알래스카에서 열리는 알래스카 지속가능 에너지 컨퍼런스에 참석할 예정인 것으로 확인된다고 합니다. 이 컨퍼런스에서는 미국이 강조하는 알래스카 액화 천연가스 프로젝트 소개와 함께 한국과 일본, 대만 등에서 어, 사업 참여 요청이 있을 전망이고요. 산업부에서도 참석 인사와 관련한 결정 단계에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LNG 사업의 논의는 어, 사실 예전부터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었던 부분들이었는데, 문제는 어, 현재 음, 우리나라가 지금 대통령 자리가 어, 공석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들이 어, 이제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문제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제일 중요한 이제 대선 이후에 아마 어, 추가적으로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또 재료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일정들일 가능성이 높아서 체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K조선 이제는 전 세계를 독식한다. 그래서 현대힘스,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한국조선산업은 대한민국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산업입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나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십삼 년간 지속된 침체 터널을 뚫고 동반 흑자라는 역사적인 성과를 달성을 했고요. 놀라운 것은 수주잔고인데 이십사 년도 말에 조선사들의 수주잔고는 천백억 달러에 달하고요. 이는 향후 삼, 사 년치 일감을 확보한 것을 의미합니다. 클락슨 리서치 조사 기준으로 봤을 때 한국 조선업계는 어, 삼천칠백십육만 씨지티 잔고를 보유해서 약 삼 점 오 년치 물량을 이미 확보한 상태라고 합니다. 수주가 넘치다 못해 지금 굉장히 잭팟인 거죠. 그래서 이제는 어, 전 세계적으로 또 이제 중국 쪽의 조선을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내용들을 또 공유를 했었던 적이 있었었기 때문에 어, 국내 조선이 다른 나라보다는 조금 비싼 편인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어, 그만큼 어, 단단하고 안정적으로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의미가 크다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테슬라, 구글 자율주행 충돌 관련 에스오에스를 퓨런티어, 슈어소프트 등등등. 자율주행차 시장에서 테슬라와 알파벳 산하 웨이모가 첫 직접 경쟁을 앞두고 있는 중인데요. 테슬라는 다음 달 오스틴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어, 웨이모는 미국 전역에서 테스트를 확대하고 있는 중이고, 어, 웨이모는 최근 유료, 어, 자율주행 운행 건수가 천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는 오 개월 만에 두 배로 증가한 수치라고 볼 수가 있는데, 확실히 자율주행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게 보여지는 편이죠. 테슬라뿐만 아니라, 어, 구글도 그렇고 모든 곳에서 이제는 자율주행에 좀 주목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산업이 발전할 때, 어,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섹터라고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또 테슬라의 주가가 좀 움직였을 때 또 과거 좀 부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체크를 좀 계속적으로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아기상어 코스피로 오나 관련 삼성출판사 삼지엔터, 더 핑크 컴퍼, 핑크폰 컴퍼니가 이번 주 코스피 상장을 위한 예비심사를 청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번에도 얘기가 있었던 내용이었었죠. 과거에서도 기억이 나시는 분들이 있었겠지만, 더 핑크폰 컴퍼니 십구 년도 대표 주관관계 계약을 체결했었던, 어, 증권사 가운데 미래에셋증권만 유지하고 있고, 올해 초에 농협투자증권은 삼성증권으로 교체됐습니다. 십오 년에 선보인 아기상어 지식재산권, 즉 아이피를 통해서 국내외 성공을 거뒀는데, 이에 힘입어서 이십일 년도 시리즈 B 투자 유치 당시에 조단위 기업 가치를 인정받으로 것으로 이제 알려졌습니다. 사실 여러 많은 사람들이 아기상어만 돼 있는 줄 아는데, 아기상어는 생각보다 큽니다. 어, 그 자회사들을 가지고 있고, 뭐 베베핀이라든지 기타 이제 등등등이 있어요. 그래서 어, 거기서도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부분이라서 또 뭐 하는데 일시적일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과연 이제 이후에 어떤 이제 판매처나 여러 가지, 어, 것들이 이제 좀 중요한 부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에이에스씨오, 케이바이오 실각합니다. 알테오젠, 보로드 등등등. 이번에, 어, 아마케, 어, 엘지 미국 자회사 아베오를 비롯해 가지고요, 케이바이오들의, 어, 치료 반응성 예측 결과들을 대거 소개할 예정인데요. 삼십 일부터 내달 삼 일까지 미국 시카고에서 개최되고, 일단 참여 목적은 공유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기술 이전을 할 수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투자처를 확보할 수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국내 바이오들은 기술 이전과 협업을 통하지 않으면 각자 도생이 힘든 게 또 K바이오예요. 그래서, 어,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삼 대 학회라고도 불리기도 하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학회이면서 여기서 잘 보여야지, 어, 여러 가지 기술 이제 기업들과 협업을 하고 또 많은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굉장히 준비를 잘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양자 컴퓨터로 분자 계산 진행 관련주 아이씨티케이 한국첨단소 등등등. 아이비엠과 록히드 마틴 양자 컴퓨터를 활용해서 기존 컴퓨터는 정확하게 계산하기 어려웠던 복잡한 화학 문제를 정밀하게 시뮬레이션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는 방산 쪽에도 연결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실제 과학 문제 해결을 도구로 사용할 수 있음을 이제 증명을 해냈고요. 어, 양자 컴퓨터가 복잡한 전자 상태를 여러 차례 측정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고전 컴퓨터가 이를 수학적으로 정리해 최종 에너지 값을 도출하는 양자 고전 하이브리드 계산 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지금 이제 엔비디아도 그렇고 엠에스도 그렇고 사실, 어, 굉장히 좀 핵심 또 사업 중에 하나라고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국내 배터리 업계 이제는 로봇으로 눈 돌린다. 이차전지 엘에프피, 나트륨 배터리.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외우셔야지 됩니다. 머릿속에 있어야 되죠. 어, 국내 배터리 업계는 이제 시간이 많이 흘렀고요. 이제는 터닝 포인트가 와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국내 배터리 업계는 이제 성장 잠재력이 높은 이제는 전용 배터리 개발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인간 형태를 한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의 성장세가 가파를 것으로 전망되는데, 어, 관련 로봇 제조사들과 발빠르게 협업하는 움직임도 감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사실 근데 나트륨 배터리가 생기고 나서 이차전지의 규모가 굉장히 더 많이 떨어졌거든요. 근데, 어, 만약에 이제 새로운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된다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자, 무인전쟁은 미래는 K방산이다. 한화시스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등등. 중동, 남미 K방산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태죠. 어, 직전 행사가 열린 이 년 전보다 두 배 이상으로 뛰었다는데, 이는 무슨 얘기냐면 해양방위 산업전에서 나오는 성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김동관 한화그룹 회장하고 유에이이, 그 다음에 태국, 모로코 등에서 이제, 어, 방문사 진행이 왔고요. 그리고 이들은 어, 단순한 관람객이 아니죠. 예비 구매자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잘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어, 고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영상 좀 늦게 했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